안녕하세요, 구선생입니다. 제가 인트로를 새로 만들었습니다. 괜찮았나요? 도움 주신 도레 커뮤니케이션 감사합니다. 역시 사진, 영상, 오디오 분야는 도레 커뮤니케이션이 최고입니다. 오늘은 미미를 씻기는 모습을 보며 제가 슈퍼개리님에게 인터뷰식으로 질문했던 것들이 있습니다. 미어캣이라는 동물이 아직은 흔히 볼 수 있는 동물은 아니기에 시청자분들께서 궁금해하실 만한 것을 물어봤습니다. 첫 번째, 미어캣 분양은 어떻게 받나요? 업체 분양과 개인 분양으로 주로 되어 있고 키운 사람이 늘어나면서 개인 분양이 많아지고 있는 추세입니다. 네이버에 썸펫이라는 카페가 활성화가 많이 되어 있습니다. 두 번째, 미어캣의 가격은 얼마인가요? 슈퍼개리님이 키우는 모모와 미미는 90만원과 50만원에 입양했습니다. 최근 시세는 50에서 100만원 사이로 형성되는 편입니다. 다만 개체가 어릴수록 가격이 조금 높은 편입니다. 약 2년 전만 해도 2천만원이 넘게 거래되는 것을 생각하면 많이 내려간 것입니다. 세 번째 질문, 미어캣의 먹이는 무엇인가요? 고양이 사료의 성분이 미어캣에 잘 맞는다고 하여 파프리카, 닭가슴살, 당근, 배추 등을 주고 고양이 사료를 추가로 줍니다. 자율급식이 가능하고 간식으로는 이전 영상에 나왔던 mealworm을 줍니다. 육식성이 강한 잡식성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네 번째 질문, 미어캣의 배변 훈련은? 배변 훈련이 된다고 할 수는 없습니다. 대변은 구석에 싸는 습성이 있고 소변은 아무데나 싸는 편입니다. 치우기 쉬운 환경을 구성하는 것이 좋습니다. 다섯 번째, 미어캣도 예방접종을 하나요? 이건 키우는 사람마다 다릅니다. 슈퍼개리님의 경우 강아지처럼 접종을 하셨고 구충제, 광견병까지 접종하셨다고 합니다. 집에서만 키우겠다고 접종 안 하시는 분들도 계시다네요. 개인적으로는 접종을 하고 산책도 시키고 하는 것이 동물복지에도 좋지 않을까 합니다. 여섯 번째, 미어캣의 성격은 어떤가요? 당연히 개체마다 차이가 있습니다. 주인이건 모르는 사람이건 무조건 공격하는 애들도 있고 애교 많고 사람 좋아하는 애들도 있습니다. 다만 어릴 때부터 사람과 교감한 아이들이 대부분 사람을 잘 따르는 것 같습니다. 5개월 미만의 나이 때부터 사람과 지내는 것이 중요해 보입니다. 일곱 번째, 미어캣이 이름을 알아듣나요? 먹을 것을 줄 때, 자기들이 필요로 할 때, 혼날 때는 알아듣는 것 같습니다. 그 외에는 무시합니다. 여덟 번째, 미어캣을 집안에 풀어놓고 키우나요? 함께 있을 때는 자주 풀어주고 집을 비울 때는 꼭 케이지에 넣어줍니다. 풀어놓고 나가면 청소지옥을 맛보게 됩니다. 아홉 번째, 땅굴을 파고 살던데 그런 환경을 만들어줘야 하나요? 이 녀석들이 원래 살던 칼라하리 사막은 낮에는 엄청 뜨겁고 밤에는 영하입니다. 그래서 땅굴을 파고 살았던 것입니다. 우리나라에서 키울 때는 적당히 따뜻하게 해주면 잘 살아갑니다. 따뜻하게 찜질하는 거 좋아합니다. 열 번째, 목욕은 어떻게 시키나요?
대부분의 녀석들이 목욕을 싫어합니다. 하지만 반복적으로 학습시키고 물 온도를 따뜻하게 잘 맞춰주면 이렇게 미미처럼 목욕하면서 즐기기도 합니다. 마지막으로 미어캣을 키우고 싶어하는 분들에게 하고 싶은 말이 있다면, 미어캣은 분명히 야생동물입니다. 영상이나 글만 보고 무작정 입양해서 책임지지 못하는 사람들이 늘어나고 있습니다. 애완동물이라는 단어는 옛날 말이고 우리는 반려동물이라고 이름을 바꿔 말합니다. 반려는 짝이 되는 동물이라는 뜻으로 여러분들이 선택한 반려동물은 끝까지 책임을 져야 합니다. 항상 예쁜 모습만 보이는 것이 반려동물은 아니니까요. 이런 점만 잘 생각해서 입양하신다면 미어캣이 아니더라도 반려동물과 행복하게 잘 지낼 수 있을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미어캣 영상은 이걸로 마무리가 되겠습니다. 슈퍼개리님이 또 좋은 영상을 보내주시면 추후에 또 업로드하는 것으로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